맛있어? 폈다. 우와. 오. 무슨 도적 같네.
응?
얼굴이 아예 안 보여.
선우. <laughs> 아이고. 오. 우. 어. 조심, 조심. 조심. <laughs> 선우 머리 어떡해. <laughs> 잡아당기진 마, 선우야. 완전 맛있겠다. 진짜 너무 좋다. 선우야, 엄마 진짜 순댓국 먹고 싶었는데.
선우의 돌잔치를 끝났다.
위하여. 돌끝맘. 대박.
아, 이게 진짜 신세계네. 와, 마침 오늘 덥네.
아, 어우, 이시려.
아, 예.
이 순대 너무 좋아. 맛있어?
맛있다?
선우. 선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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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선우 왜 이렇게 바빠? 어? 왜 이렇게 바빠? <laughs> 어제 그렇게 웃어주지. 안녕, 안녕, 안녕. <laughs> 선우, 응? 맛있어?
오늘 하루 최선을 다한 토깽이.
양배추 우주선 맞나? 아이스박스 보냉제처럼 이거 주변에 이제 이렇게 액체 같은 게. 아기가 가만히 있지는 않잖아요.
맞아.
자연스럽게 이렇게 빨라질 수밖에 없는 거죠.